みんな 오늘은 일본어 동사 부정형 배워볼게요. 부정형은 한국어로 안, 뭐뭐, 뭐뭐지 않다. 그쵸? 그럼 활용법 쉽게 알려드릴게요. 그룹 일. 아단 플러스 ない. 아단이라는 게 첫 번째죠. 동사는 세 번째 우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세 번째 우단을 첫 번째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를 붙이면 돼요. 行く,行かない, 読む,読まない 이런 식으로. 그룹 이. 이거는 る를 빼면 돼요. 그럼 食べる,食べない, 見る,見ない, 教える,教えない 이런 식으로 너무 쉽죠? 그럼 그룹 삼. 여기는 특별한 활용법이라서 그냥 외우세요. する,しない, 来る,来ない 이렇게 됩니다. 부정형도 쉽죠? 다음은 부정형 공손한 표현 배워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大好きです。みんなバイバイ。